뭐 봤어, 도아?
에이.
달 봤어?
아큼.
<laughs> 아이스크림 맛있어요? 아주 그냥 야무지게 먹네.
응? 어쩌 없어?
어, 의자 다 치우셨네?
응?
어제 비 와서 다 치우셨나 봐.
집?
집 안에 넣으셨나 봐.
어? 위에?
집 위에 넣었나?
어.
그러신가 봐. <laughs> 엄청 큰 거 들어갔어.
응?
자두도 씹혀?
안나.
하나?
아.
엄마 거?
안나.
한 입만 달라고? 니게 더 많아.
응?
응. 니 거 다 먹고 달라 그래. 도아 거 다 먹고.
안나.
응?
안나.